양도공파의 호상씨, 호상씨, 아헌관 하늘공파의 종범씨, 예. 종헌관 경렬공파의 종천씨, 대축은 양도공파의 호진씨, 심례는 종형이 제가 합니다. 어, 진설 호진씨, 봉양 다른 호진씨가 또 있습니다. 봉로 호기씨, 봉작 헌색씨, 네. 찬인 동익씨. 아, 이게 지금 순서대로 하면은 홀기에서 부르는 대로 과일 올리고 적 올리고 차례차례 올리는데 지금 시간 관계상 미리 올려놓고 있습니다.
향, 향, 향.
진찬, 진설, 이인, 분립, 우, 탁지좌우, 선, 설화, 차, 포해, 차, 병면, 차, 탐, 차, 적, 차, 시저, 차, 공전, 차, 방갱. 다 됐죠? 강신 순서입니다. 찬인, 이인, 초헌관, 예, 관세의. 찬인. 초헌관을 모셔서 관세의로 간수 식수입니다. 임예 신을전, 신을전에 모셨어요. 분향, 일인 봉향합, 일인 봉향로.
향, 향, 향.
괴진 헌관, 헌관 앞으로 조금 갑니다.
아, 됐어. 줘, 줘.
헌관이 무릎 꿇은 대로. 산, 상향,
아니, 그저 향로는 여기 내려놔.
세 번 향불.
아, 세, 세 개 줘, 세 개. 네 개. 많이. 그리고 또 댕겨.
향로로 들은 대로 동양이 들고서 향로를 들고서 꽂으세요.
아니 저
거기 땅 놓고 하지 말고.
됐어 됐어. 이거 이제 받아서
재배 두 번 절하세요. 그하시고 꿀 앉아야지. 꿀 앉아야지. 꿀 앉으세요.
꿀 앉아요, 꿀 앉아.
관주 차례입니다. 헌관 배 일 인 봉작 배진 헌관.
여기 잔이 왜 잔대가 하나도 없네.
아, 잔대가 없어요?
여기다 다 놨잖아.
헌관 따로 쓰요.
아니야.
한 잔 따로 해야지.
한 잔 따라. 왜 한 잔?
한 잔 따로 써요. 한 잔.
따라가지고 앞에다 또 앞에다가 저 세 번 따라. 창에다
헌관 이작
아니 어, 다.
헌관 주세요. 교무 향딱지 좌, 우, 사토상 옆에 사토상에다가 네, 보세요.
이제 이게 원 저쪽으로 가야 되는
아이고 또 위로 올라가요. 그 잔으로 하나. 밑에 공잔이 있었잖아. 공잔이 밑에 없었어요?
있어 있어.
공잔 갖고 해야지. 천을 반졌더니 잔이 모자랐군요.
아, 공장 갔어요, 공장. 아니 잔 있어.
예. 세배 인간복이 돌아가세요.
갔다가 오죠.
행 초원예 초원예를 하겠습니다. 창, 예, 광세의 초원관, 창인은 초원관 모시고 광세의로다. 힘 있잖아요. 그, 그 하세요. 일 인 봉작, 괴진 헌관, 이작, 수, 집사.
어서 따라서 드려. 따라서 드려.
따라서, 따라 드리면 받아서 눈높이를 올렸다가 잔을 바꿔주세요. 수, 집사, 집사 받으세요. 집사, 전후, 탁상고처.
저쪽, 저쪽.
크게 부르세요.
축 삽시 정사 순서입니다. 저의자 개 부복 부복하세요. 모두 부복이요. 절하는 게 아니라 부복하세요. 독축 주기에 헌건지좌 동양계 헌전도 끌어안고
요세사 무술 구월 갑술삭 초일 무인 이십이 대손 호상 감소고 현 이십이 대 조고 통은대부 선부전서 치서부군 현 이십이 대 조비 선원군 부인 각시 복유조 복이 종덕여지 수부건 지분 천파 본동일원 상록이서 제첨구며 이증감모 근위 청작수수 지천 세사상향.
흥 모두 일어나세요. 중간 재배 인간 보기 돌아가세요. 찬인, 인, 아헌관, 예, 신을전. 찬인은 아헌관을 신일전으로 모시세요. 신일전으로 모시세요.
그건 내려놔. 정정원.
아유, 참 놔두세요. 아직 아, 그하세요. 그 아헌관 그 봉작 전작 여의 봉작 전작은 전과 같이 하세요.
인간보기 재배, 재배 안 했어. 들어가세요. 인간보기. 봉작, 전작, 여의 봉작, 전작 전과 같이 하세요.
이건 내려.
중원관은 예, 가득 채우지 않습니다. 삼원.
말로만 듣지 말고 이, 저, 이 말뚝이 얼마나 위험한지 알아요? 지금 옷에 자꾸 걸려요. 그거 왜 꼬챙이 돼가지고 끝으로 동그랗게 해가지고 가는 게 있어요. 그걸 네 개만 사서 밟고, 그렇지? 그 접어. 그리고 여기는 쓰레빠 삼천 원짜리 열 개만 사요. 알았어요? 여기 이 구두신고 여기 못 밟.
중문관 재배.
갚았는데 이따가 네가 쓰레빠 삼천 원짜리 열 개, 저기 말뚝 네 개. 그래갖고 이번에 준비해서 이건 오백 백 개만 더 사. 저건 뭐예요? 사람 그게 얼마나 많아. 심하게 동그랗게 이렇게 했는데
인정보기. 참주 진다 화반 삼십 헌건이야 개부복 축, 축 참주하고 화반 삼십 하세요. 화반 삼십 해야죠. 화반 삼십 생물. 음. 아, 선 일어서세요. 사신 이제 수양 끝나고 안녕히 가십시오 하고 헤어지는 순서입니다. 축, 철, 시적, 헌관이야, 제우자, 개, 제배. 철천, 진설, 이인, 분립, 차, 철. 네, 끝났습니다. 다음에 침.
들이 예, 여러 종인 여러분들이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관광버스로 왔어요? 제 시간에 왔어요. 어, 여기 계시더라고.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저 지금 제 우측에 계신 분이 화, 화수 회장님, 지석 화수 회장님이십니다. 구십삼 세십니다. 예. 예, 집정공 중관 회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저 첨추공의 승기 회장님이십니다. 인사하세요.
인사하시죠. 오늘 촬영을 위해서 애써주신 병영 대부님이십니다. 여러분들 카톡이나 예, 페이스북에서 이 사진 나가는 것을 전부 우리 저 병영 대부님이 편집을 해서 매일 보내주셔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해드리고 있고, 예, 이제 골프장이 완성이 되면은 우리는 이제 성지로 용인을 성지로 만들어서 우리 종인 여러분들이 항상 예, 사계절 방문할 수 있는 훌륭한 성지를 만들 것이고, 집행부 수석 예, 효석회장과 병문총장이 예, 오늘 내 월요일 행사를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습니다. 더 큰 박수로 한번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 원로 어르신들도 또 지금 제사 지낸 제물을 나누시는데 다 한 사과 배 하나 드시고, 오늘 또 특히.